안녕하세요. 당진의 행운부동산 이상명입니다. 지적도 모습인데요. 참고적으로 보시고요. 오늘은 면천면 삼웅리에 나왔는데요. 헌집 구농가주택으로 아래채가 약 15평, 위채가 약 20평인데 미등기이고 구옥으로서 태양광 18kW짜리가 있어 월 30만원에서 50만원 정도 수익이 나오는 태양광 주택인데, 이것을 농막 대용으로 소개해 보겠습니다. 자세한 설명은 더보기 설명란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외부 모습, 현재 밭의 모습이 되겠고요. 밭은 약 한 258평 정도가 되겠습니다. 계획관리 지역이고요. 용도지역은 계획관리. 이 정도면 뭐 충분히 경작할 수 있는 크기라 볼 수 있겠습니다. 밭도 나름대로 정리는 해 놓은 것 같은데 배수로 정비 잘 되어 있고요. 위에도 밭이 약간 있고, 이 집은 미등기이기는 하나 현재 옛날 구옥이 되겠고요. 위에 채는 미등기로 그냥 지은 것 같습니다. 아래채가 옛날 집인 것 같습니다. 요것은 신규로 지었는데 미등기. 오후에 촬영했더니 역광이 들어오네요. 옛날 집 아궁이가 있고요. 요게 한 15평 정도 되겠습니다. 이건 거실 정도로 사용했을까요? 이것은 아궁이 구들장 방인데 보수가 필요하겠습니다. 밖으로 나가면 창고의 모습이 되겠습니다. 창고에서 내부로 들어가는, 집 내부로 들어가는 모습이 되겠고요. 집안 내부로 들어가 보면 나름대로 농막 대용으로 충분히 활용 가능한 부분이 되겠습니다.
여기 방이 한 칸 보이고요. 이건 거실 정도 되겠나요? 위쪽에 입구 쪽에 방이 하나, 작은 방이 있고, 그 옆에는 화장실인데 나름대로 수리는 해 놓은 것 같습니다. 그 옆으로 가면 주방, 작은 주방이 되겠습니다. 내부 영상을 끝으로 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간단하게 설명드렸고요. 자세한 사항은 더보기 설명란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당부드립니다.